공유 숙박업소로 사용된 대전의 한 오피스텔입니다. 우편함에 고지서가 수북하고 현관 앞에 짐도 놓여 있습니다. 지난달 공유 숙박 앱에 올라온 해당 숙소의 소개 화면입니다. 보시다시피 평범한 주거시설인데도 집주인 몰래 버젓이 숙박 예약을 받아왔습니다. 숙박업을 할 수 없는 곳에서 불법 영업을 이어가다 두 차례나 경찰에 고발된 뒤에도 손님을 받았습니다.
이웃 주민들이 싫어하니까 그냥 호스트 지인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달라고 했는데 거기부터 좀 이상했고.
공유 숙박 앱에 올라온 또 다른 숙소. 현대식 건물에 버젓이 한옥 체험업으로 등록돼 있습니다. 구청에 확인해보니 마찬가지로 불법입니다. 현행법상 펜션이나 호텔이 아닌 개인 소유 주거시설에서 숙박업을 하려면 건축물 용도가 생활형 숙박시설이거나 외국인 관광 도시 민박업으로 허가받아야 합니다. 대전 5개 구에 이렇게 등록된 숙박업소는 304곳뿐. 나머지 수백 곳은 사실상 불법 영업 중인 걸로 추정됩니다. 적발되더라도 실제 처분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나마 벌금형에 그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소비자 피해가 발생을 했다 하더라도 환불이나 취소나 이런 게 원활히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러한 무허가 숙박업이 운영되지 않도록.
플랫폼 업체는 영업신고증 한 건에 여러 숙소 등록이 가능하다 보니 실제 주소와의 일치 여부를 일일이 따져보긴 어렵다는 입장. 소비자가 숙소의 합법 여부를 사전에 확인하긴 사실상 불가능한 만큼 플랫폼의 책임을 강화하고 단속의 실효성을 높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KBS 뉴스 박은영입니다.